1, 2가 2개, 3이 3개, 4, 5, 8개 중에서 4장을 뽑아 4자릿수를 만들 때 같은 숫자끼리는 이웃하지 않아야 돼요. 그럼 이제 다 다른 숫자 1, 2, 3, 4, 5가 있는데 여기서 4개를 뽑아서 다 다른 거, 첫 번째 다 다른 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5P4가 되겠죠. 5P4, 5P4는 5, 4, 3, 2. 5팩하고 똑같잖아요. 실제로 120이 되겠죠. 이름 필요 있으나 마나니까. 자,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는 한 쌍이 똑같은 거. 한 쌍이 똑같은 게 있을 때 2, 2. 쌍이 똑같은 게 2가 있고 2가 있고 1, 3, 4 중에 아무거나 뽑으면 되겠죠. 2가 이렇게 뽑히는 경우, 그러면은 1, 3, 2가 뽑히는 경우는 요 두 개가 되니까 2가 있으면 한 쌍이 똑같을 때 직접 써볼게요. 2, 2, 1, 3, 2, 2, 1, 4, 2, 2, 1, 5, 2, 2, 3, 4, 2, 2, 3, 5, 2, 2, 4, 4, 그 다음에 3, 3, 1, 2, 3, 3, 1, 4, 3, 3, 1, 5, 3, 3, 2, 4, 3, 3, 2, 5, 3, 3, 4, 5 이런 경우가 한 쌍이 되는 경우죠. 그 다음에 두 쌍이 되는 경우는 2, 2, 3, 3 이런 경우죠. 자, 그럼 이런 경우 하나만 따져보면요. 이런 경우 하나만 따져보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2가 떨어져야 되니까 1, 3을 먼저 배열시킵니다. 1, 3을 배열시키면 2, 1, 3이라는 걸 배열시키고 2 공간이 3개의 공간이 남아서 3개의 공간이 2, 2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2, 2 그 다음에 2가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2가 이렇게 들어가도 되는 경우죠. 세 가지가 나오네요. 세 가지가 나와요.
자, 이런 세 가지 경우가, 자, 다시 설명해 줄까요? 여기가 이제 어떻게 경우는 1, 3이 될 수도 있고 3, 2가 될 수도 있는데 요 경우가 요 쪽으로 2가 와야 되는데 2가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가지에서 여섯 가지가 나오죠. 여섯 가지가 몇 개 있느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12가지. 12가지가 있어서 72가지가 나오네요. 72가지가 나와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얘는 직접 써볼게요. 2, 2, 3, 3이 어떻게 돼야지 떨어지느냐? 2, 3, 2, 3이 될 수도 있고 3, 2, 3, 2 이런 경우 두 가지가 나오네요. 두 가지가 나오네요. 그래서 120에다가 72, 2 더해서 74를 더해주니까 74 더해주니까 194. 194가 나옵니다. 네, 선생님이 이 문제는요, 201은요, 지금 조합을 아직 안 배웠거든요. C를 아직 안 배웠어요. C만 배운다면, 조합 C를 배우면 더 간단하게 할 수가 있는데, 이걸 C를 선생님이 못 쓰니까 상당히 길게 쓰게 됐어요. 그러니까는 나중에 좀 C를 배우고 조합이라는 걸 배우면 이걸 더 쉽게, 더 편하게 풀 수 있을 겁니다. 지금은 이렇게 한번 풀어보세요. 선생님처럼. 첫 번째는 뭐예요? 다 다른 경우. 이번에는 2가 있는 경우, 3, 3이 있는 경우, 그 다음에 2, 3, 3이 같이 있는 경우, 이걸 직접 써봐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답은 194.